선생님, 저기 선생님, 선생님 저 무시하나요? 아, 정신없어. 아, 뭐에 대해서 물어볼까? 응? 쥬베룩. 선생님, 쥬베룩이 뭐예요? 아, 그렇구나. 아, 빨리. <laughs> 죽는다, 진짜. 빨리 해봐. 쥬베룩이 뭐예요?
쥬베룩 상품,
쥬베룩은 뭐에 좋은 거예요?
쥬베룩 필러. 필러야 필러 그거.
그럼 필러에도 종류가 많나요?
채우는 거. 여러 가지가 있지.
뭐가 있어요?
그냥 필러가 있고 히알루론산 필러가 있고 그거 말고 다른 성분으로 된 여러 종류의 필러들이 있어. 근데 뭐든지 채워넣으면 다 필러가 되는 거야. 옛날엔 파라핀 같은 것도 넣고 그것도 필러라고 부를 수 있지. 파라핀도 넣고 돼지기름 넣기도 하고. 근데 그런 종류의 필러의 일종인데 히알루론산이 아니고
음.
이제 다른 성분을 이용을 해서 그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그런 종류의 필러지.
음. 그럼 필러가 좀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그 쥬베룩을 선호하겠네요.
뭐 그렇긴 한데 장단점이 있어. 필러는 녹일 수 있거든.
음.
필러는 잘못 넣거나 뭐 어디로 새거 옆으로 이제 뭐 이동하거나 그러면은 녹여버리고 문제 생기면 녹이면 되는데 쥬베룩이나 뭐 이렇게 몇 종류 있거든. 스컬트라도 있고 성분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그러니까 쥬베룩을 해가지고 잘못 넣 너무 많이 넣었어. 그러면 녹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런 게 문제가 되지.
그러면은,
그 쥬베룩을 이제 얘를 좀 희석을 해가지고 소분해서 스킨 부스터 그 뭐야 이렇게 우리 스킨 보톡스 하듯이 피부에 쫙 깔아서 넣어주는 그런 방법으로 시술을 하는데 그걸 했을 때 잘못 넣으면 이제 알갱이처럼 이렇게 뭉치고 하는 것도 생길 수가 있어. 가능성이 있는. 근데 그런 경우에 쥬베룩은 녹일 수가 없으니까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럼 그 풀릴 때까지의 기간은?
그건 뭐 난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일단 나는 그렇게 <laughs> 만든 적이 없고 얘를 희석해가지고 약간 너무 얕게 놓지 않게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소량으로 깔아서 쫙 깔아서 놓으려고 하니까 뭐 그랬던 적은 없는데 아무튼 그럴 수 있다는 거지. 쥬베룩을 했을 때는.
음,
그러니까 얘를 이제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정말 필러 넣듯이, 그러니까 얼굴 안쪽에 우리 cannula라고 하지, 이런 관을 피부에 삽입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쫙 깔아서 놔서 얘는 이제 콜라겐을 재생을 유도하는 그런 성분이니까 이거를 쫙 깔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재생을 유도하기도 하고, 특수한 방법을 써서 피부에 발라놓은 상태로 얘를 흡수를 좀 유도하는 방법을 쓰는데, 이제 needle RF라고 하지.
음,
바늘 고주파를 이용을 해서, 그러니까 바늘을 약을 피부에 발라놓고 바늘을 찔렀다가 바늘이 빠질 때 여기에 음압을 걸어줘가지고 약을 이제 피부 안쪽으로 흡수시키는 그런 방법을 써서 시술하기도 해.
음. 통증이 0에서 10 정도에 라고 본다면.
무지무지 아파. <laughs> 무지무지 아파.
무지무지 아프다는 건 9에서 10?
저번에 어떤 분은 하다가 너무 엉엉 우셔가지고 자기 못하겠다고 정말 <laughs> 어린애처럼 어떤 50대 여자 환자분이 너무 우셔가지고 나중에 제가 해드리겠다고 <laughs> 그러고 중단한 적도 있는데, 물론 잘 참는 사람들은 잘 참고 너무 아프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럼 스킨보톡스처럼 주사 바늘로 다 얼굴을 다 찌르는 건가?
아니, 그거랑 좀 다르지. 바늘을 찌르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그림 이거 보면 한 요만한, 이렇게 요만한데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25개 이렇게 찍혀 있는 대로 여기로 바늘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야. 그래서 피부에다가 요만한 걸 이렇게 탁 찍는 거지.
음,
그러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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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여기다가 쥬베룩 같은 약물을 발라놓고 찍고 빼면서 음압이 걸려주면 여기로 좀 흡수가 되는 거지.
음,
상당히 많이 들어가게 되고, 최근에는 이제 흉터 치료를 목적으로 그런 연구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흉터뿐만 아니라 뭐 홍조나 기미 치료에도 이런 방법들을 굉장히 이제 효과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찔렀다가 찌르는 거가 사실 그렇게 아프진 않거든. 환자들 물어보면 에너지가, 우리가 이제 그것도 고주파 리프팅 방법이니까 찌른 상태에서 에너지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피부를 달군 바늘로 찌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피부를 찌른 상태로 에너지가 나오니까 훨씬 직접적으로 열이 전달이 되고 그것 때문에 통증이 많이 느껴지는 거지.
근데 얘를 만약에 에너지를 끄고 찌르기만 하면 하나도 안 아프대, 환자들이.
음,
그러니까 결국은 아픈 이유는 바늘로 찌른 상태에서 조금 복잡하게는 바늘이 이렇게 찔렀으면 에너지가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나오게 하면 더 아파.
음,
이 바늘 사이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훨씬 더 아픈데 우리가 뭐 모공치료를 하거나 그럴 때는 이런 방식을 써가지고 치료를 하거든. 그러니까 이걸 하고 약물 흡수도 하고 같이 해서 종합적으로 효과를 좀 보이려고 하는 건데 효과 자체는 굉장히 드라마틱하지만 통증에 대한 문제점이 있다.
음,
그래서 얘를 바르는 약으로도 마취를 하지만 우리 신경 차단술이라고 치과에서 쓰는 것 같이 그쪽에 신경 주변에다가 좀 마취제를 넣어가지고 그쪽 신경을 좀 일정 시간 동안 좀 마취를 해가지고 좀 덜 아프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것도 같이 하는데 그 방법도 한계가 있는 거지. 전체적으로 볼 때는 온 얼굴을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부분적으로 제일 아픈 데만 이렇게 하는 식으로 시술을 할 수가 있어.
음.
해봐 한번.
결국 아프다.
해보라고. 직접 경험해봐야 알지. 뭐 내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면은 너무 이렇게 추상적이잖아.
와, 그렇지.
근데 직접 해보면 알지. 그지?
음. 이 얼굴만 찍는 건지 아니면은 얼굴과 목도 가능한 건지.
응?
주로 얼굴만 하나?
목도 하는 건 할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얼굴 위주로 시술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효과가 이렇게 뭐 물론 목에는 다른 걸 할 수가 있으니까 목에는 굳이 그렇게 아픈 걸 안 하고 다른 걸 하는 게 좀 더 낫고, 얼굴은 그러니까 좀 약간 그렇게 과격한 시술을 하는 이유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 고주파 그 치료, 뭐 써마지 같은 걸 하면 에너지가 겉에서 이렇게 딱 투과되는 방식이지만 바늘로 한번 찌른 상태에서 에너지를 주게 되면 여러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가 있거든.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피부의 표피와 진피 사이를 뚫어줌으로써 이 부분에 대한 재생을 유도를 하는 거지.
음,
그러면 이 표피랑 진피 사이의 경계막을 요즘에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거든. 기저막이라는 경계막이 있는데 얘가 이제 좀 약해지면서 여러 가지 홍조도 심해지고 기미도 심해지고 뭐 그렇다고 설명을 해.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뚫어가지고 재생을 유도를 하면 전체적인 이 그 경계 구조가 조금 더 이렇게 공고해지는 거지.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여드름 흉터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했으니까 흉터 치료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 이렇게 검증이 되고 있어서 뭐 효과 자체는 좋지만 단점은 무지무지 아프다.
음. 1회만 해도 바로 효과 나타나서 좋아진다.
그래 뭐 그 정도는 아니고 그건 아니고 여러 번 치료를 통해서 이거를 이제 좀 그거를 재생하는 시간도 좀 줘야 되는 거죠.
아니면 몇 회를 해야 된다? 어.
그래서 보통은 한 3번 정도, 3번 정도 치료를 권해서 하지.
음, 음. 주의사항.
주의사항은 생각보다 이제 이런 방법을 쓰게 되면 좀 과격해 보이지만 사실 바늘로 찔러서 치료를 하는데 이 바늘의 윗부분을 절연을 시킬 수가 있어. 그러면 이 윗부분이 지나가는 표피 위쪽은 자극을 주지 않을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표피를 자극시키지 않으면 뒤탈이 별로 크지가 않아. 생각보다 표피를 자극시킬 수 있는 프락셀 같은 시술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 바늘고주파로 치료를 했을 때는 뒤탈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장점이 될 수 있고, 막 좀 시술 직후에는 많이 빨개지고 자국도 나고 뭐 출혈, 피자국도 좀 있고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그래도 뭐 길면 한 2, 3일 정도, 2, 3일 이내에 호전되니까 그 기간에는 조금 여러 가지를 조심해 주는 게 좋고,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크게 주의하거나 그럴 거는 없어.
음,
아픈 게 제일 큰 부작용이 아닌가. 다른 거는 난 별로 경험한 건 없는데, 그러니까 이걸 하고 뭐가 심해지거나 그런 것도 별로 없고, 할 때 아파서 그렇지 사실 시술 자체가 막 엄청 무리한 시술 자체가 아니어서 그렇게 막 부작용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
음. 그럼 걸리는 시간은?
시간은 이제 찌르는 걸 좀 최대한 많이 찌르려고 하거든. 이거를 이제 옛날에는 이 팁이 요거보다 더 작았거든. 요만했거든. 옛날 거 할 때는 한 1000번 정도 찔렀어. 그러니까 이게 21개짜리인데 21개를 1000번을 찌르면 바늘로 21,000번 찔리는 거지.
그럼 좀 크게 나오면 안 되나?
응? 그래서 크게 나왔어. 그래서 이제 아니 더 크게는 안 되지.
더 크게 나오면 안 되나?
그래서 요만한 거 할 때는 한 1000샷 정도 하고, 요만한 거 할 때는 지금 한 700샷 정도 하는데, 그 정도 하면 한 15분?
음,
10분? 15분 정도 걸리나?
음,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고. 근데 이제 막 아파서 그러면은 조금 시술이 좀 지연되고 그러기는 하지.
음. 여기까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밥 뭐 먹어?